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신작 건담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2024년 12월 4일 갑작스레 건담 두 개가 발표되었는데요. 먼저 오사카에서 2025년 4월 13일에 개최되는 건담 넥스트 퓨처 파빌리온 출품 제품인 RX-78F00/E 건담입니다. HG 제품과 EG 제품 두 가지와 함께 EG용 옵션 parts인 EX001 글라스 페더 장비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HG 제품부터 보시면 그래도 나름 디테일은 잘 살린 조형 같고요. 글라스 페더의 solar panel이라고 불리는 부분은 clear parts를 사용하고 있고, 날개는 접고 펼 수도 있는 형태이고 백팩에 arm 두 개가 달려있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실제로 전시되는 1대1 비율의 입상 모드를 재현할 수 있도록 백팩과 어깨 parts도 한 세트 들어있다고 하고요. 기존 요코하마 퍼스트 건담에서 일부가 변경된 모습이다 보니 추가된 parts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빔 용접건이라는 특이한 무장도 들어있는데 교체형 parts로 전개 상태와 수납 상태의 재현이 가능하고 수납 상태로 팔에 휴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Entry grade 제품의 모습도 나와 있는데 기존 요코하마 퍼스트의 모습 그대로고요. 입문용 구성이지만 그래도 quality를 어느 정도 보장하는 모습입니다. shield와 라이플, 손 parts와 빔 사벨도 제공해주고 있고요. 아울러 entry grade는 옵션 parts로 글라스 페더 장비를 별매하고 있습니다. 백팩과 더불어 환장용 parts들도 동봉되어 있어서 RX-78F00/E 건담을 재현해줄 수 있는 모습입니다. Solar panel이 clear parts로 적용된 HG와 달리 entry grade는 스티커를 쓰는 것 같고, 기타 부분 색분할이나 골다공증이 보이는 부분은 뭐 어쩔 수 없겠죠. HG와 다른 형태지만 역시 빔 용접건이 제공되어서 전개 수납 형태 gimmick은 동일하게 적용된 모습입니다. 건담과 글라스 페더 장비 합본인 HG는 3600엔, entry grade 건담은 1200엔, 옵션 parts는 1000엔으로 합하면 2200엔이고 발매는 모두 2025년 4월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로보턴이나 초합금 제품으로도 발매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초합금은 또 추첨 판매라고 합니다. 기존 초합금 요코하마 퍼스트에 들어있던 무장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글라스 페더는 안 들어있는 모습이네요. 다음은 2025년부터 전개되는 TV 애니메이션 시리즈인 기동전사 건담 지쿠왁스. HG 제품부터 살펴보면 2025년 1월 발매 예정이고 희망 소비자 가격은 24,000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가동 범위를 강조한 posing들도 나와 있고 두 가지 패턴의 머리를 교체형으로 재현 가능하다고 하는데 이쪽은 누가 봐도 에반게리온의 느낌이 상당히 많이 나는 것 같네요. 기존의 건담과 궤를 달리하는 특징적인 proportion이라는 말처럼 기존 건담에 나오는 mobile suit 디자인과는 상당히 다른 특이한 모습이고요.
다만 애니메이션 배경 설명에서도 나오듯이 건담이라고 불리는 친구는 따로 있다고 합니다. 클랜 배틀이라는 설정을 보면 또 빌드파이터를 연상케도 하네요. 아직은 주요 캐릭터 3인방과 지쿠악스의 설정만 공개된 상태이고 캐릭터 작화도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에 전투 장면은 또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가미된 것 같아 보이기도 한데 에반게리온으로 유명한 스튜디오 khara와 SUNRISE의 협업이라고 해서 나름 기대가 되긴 합니다. TV 애니메이션 방영 전에 편집본인 극장판을 먼저 개봉한다고 하고 국내도 개봉 예정이 있다고 해서 좀 기다려봐야 되겠습니다. HG 제품 외에도 여러가지 라인업이 공개됐는데요. 피규어츠 미니로 전개되는 주역 3인방 제품, 마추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한다는 아마테 유즈리아, 마추의 동료인 뭔가 미스테리한 느낌의 냐안, 남캐인 슈우지 이토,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2025년 5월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모두 3,200엔, 국내 가격 12배로 치면 38,400원이겠네요. 아울러 2025년 2월 발매 예정인 이치방 푸지 상품도 A상으로 아마테 유즈리아만 먼저 공개가 됐고 2025년 8월 발매 예정으로 메탈 로보톤 지쿠악스도 공개됐습니다. 발매 2025년 8월, 발매 가격은 2만엔이라고 하고요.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나 색상이 너무 화려해서 나중에 나올 건담은 또 어떤 친구일지 더 궁금해집니다. 지쿠악스는 컨버지로도 발매 예정이라고 하는데 개인적으로는 또 이런 비율 참 좋아 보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갑작스러운 반다이 신작 건담 소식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HG 지쿠악스가 2025년 1월 17일 일본 발매 예정이니까 불과 빠르면 다음 달, 국내 출시가 1, 2주 정도 밀리는 거 보면 2025년 2월에 국내 발매 예정인 제품일 텐데 어쩐지 내년 HG 건프라 라인업이 뭔가 좀 빈약하다 했더니 역시는 역시 이유가 있었네요. 지쿠악스의 디자인이 개인적으로는 좀 충격적이긴 한데 일단 제품을 만져봐야 알 것 같고 다른 공개되지 않은 기체들도 제품화가 예정되어 있을 거니까 느긋하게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실 이게 무슨 일인가 싶네.